안녕하세요. Dream Collector입니다. 오늘 저희가 다룰 꿈은 아마도 우리를 가장 깜짝 놀라게 하고 불안하게 만드는 주제일 거예요. 바로 피 흘리는 꿈입니다. 꿈에서 붉은 피를 본다면 대부분 아, 흉몽이다. 건강에 큰 문제가 생기려나 하고 지레 걱정부터 하시죠. 무서운 영화를 보는 것 같기도 하고요. 하지만 여러분, 이 걱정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완전히 버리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해몽학에서 피는 단순히 건강이 아니라 생명력 그 자체이자 곧 막대한 재물을 상징하는 최고의 길몽 코드이기 때문입니다. 돈이 들어오려면 반드시 피가 보여야 한다. 이게 바로 꿈 해몽의 놀라운 반전입니다. 오늘 저희는 이 피 흘리는 꿈이 어떻게 횡재운을 알려주는지, 그리고 피의 양, 색깔, 어디서 흘렸는지 하는 단 하나의 디테일이 당신의 운명을 어떻게 극적으로 바꿀 수 있는지 가장 심도 있게 분석해드릴 거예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이제 꿈에서 피를 봐도 놀라지 않고 아, 드디어 돈이 들어오겠구나 하고 확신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겉으로는 무섭지만 속으로는 가장 기쁜 꿈인 피 흘리는 꿈의 비밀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핵심 분석입니다. 피가 꿈에서 어디서 흘러나왔는지가 바로 그 재물의 성격을 결정합니다. 먼저 가장 흔하게 꾸는 꿈이죠. 코피가 나는 꿈입니다. 코는 우리 얼굴의 가장 중앙에 있어서 자존심이나 명예를 상징해요. 코피가 시원하게 났다면 이는 명예와 관련된 길몽일 확률이 높습니다. 해몽 곧 직장이나 사회생활에서 승진을 하거나 당신의 능력을 인정받을 만한 경사가 생길 것입니다. 오랫동안 준비했던 시험에 합격할 징조도 있죠. 단, 코피가 멈추지 않고 계속 흐른다면 명예를 얻는 동시에 재물이 그만큼 새어나갈 수 있다는 경고이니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귀에서 피가 나는 꿈은 매우 흥미롭습니다. 귀는 정보나 소식을 듣는 통로잖아요. 귀에서 피를 흘렸다면 당신에게 곧 큰 재물과 연결될 만한 귀한 정보가 들어올 것을 암시합니다. 주변의 이야기를 허투루 듣지 말고 열린 마음으로 기회를 찾아보세요. 다음은 입이나 이빨에서 피를 보는 꿈입니다. 이 꿈은 가족관계나 대인관계를 중심으로 해석됩니다. 입에서 피를 토하는 것은 겉보기엔 충격적이지만 나의 근심을 피와 함께 밖으로 배출한다는 의미가 강합니다. 오랫동안 속앓이했던 문제가 시원하게 해결되면서 재물운이 열릴 것을 암시합니다. 하지만 이빨이 빠지면서 피를 흘리는 꿈은 좀 더 복합적입니다. 이빨은 가족 구성원을 상징하죠. 이빨이 빠진 후 피가 시원하게 많이 났다면 이는 오히려 집안의 큰 근심거리가 사라지고 그 후 재물이 들어오는 고통을 겪은 후의 길몽으로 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손가락이나 발가락 같은 신체 말단 부위에서 피를 흘리는 꿈입니다. 손가락은 당신의 재능, 기술, 그리고 직접적인 사업 능력을 상징합니다. 손가락을 베거나 찔러 피를 흘렸다면 당신의 재능이 빛을 발할 기회가 오거나 곧 계약이나 사업적으로 큰 이득을 볼 것임을 암시합니다. 발가락이나 발은 당신이 딛고 있는 기반이나 현실적인 노력을 상징합니다.
발에서 피를 흘렸다면 당신의 노력이나 터전이 재물로 연결될 것을 예고합니다. 횡재보다는 땀의 결실을 통해 큰 재물을 얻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파트입니다. 파트 일이 어디서 피를 흘렸는지를 다뤘다면 이번에는 얼마나 흘렸고 피의 상태가 어땠는지를 짚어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바로 당신에게 들어올 재물의 크기와 질을 결정합니다. 피 흘리는 꿈을 꿨을 때 피를 얼마나 많이 봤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만약 피가 조금 묻어나거나 아주 살짝 비치는 정도였다면 이는 재물이 들어오긴 하지만 그 크기가 작거나 만족스럽지 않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작은 성과에 그칠 수 있다는 뜻이죠. 하지만 피가 넘쳐 흐르거나 웅덩이를 만들 정도로 흥건하게 쏟아지는 꿈이었다면 이건 최고의 길몽입니다. 꿈에서 피가 넘쳐 흐른다는 건 당신의 재물운이 그 피의 양만큼 폭발적으로 증가한다는 뜻이거든요. 횡재, 투자 대박 혹은 상상치 못한 큰 계약이 터질 징조입니다. 피를 많이 볼수록 운이 좋아진다는 해몽의 핵심을 기억하세요. 여기서 팁: 만약 피가 묻은 옷을 세탁해서 지우려고 했다면 이는 들어오려던 재물을 스스로 밀어내는 행위로 해석되어 흉몽이 될 수 있습니다. 꿈에서는 피를 닦지 말고 그대로 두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피의 색깔과 질감입니다. 모든 붉은 피가 같은 길몽은 아니에요. 맑고 선명한 붉은 피, 이 피는 생명력이 넘치고 깨끗한 재물을 상징합니다. 노력의 결실이 아주 깨끗하고 만족스러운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들어오는 돈에도 흠잡을 데가 없다는 뜻이죠. 검거나 흙탕물 같은 탁한 피는 건강상의 문제를 암시하거나 혹은 재물이 들어와도 불법적이거나 구설수에 휘말릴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돈이 들어와도 마음 편히 쓰지 못할 수 있으니 당분간은 편법을 쓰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상한 색깔의 피, 노란색, 파란색 이는 매우 특이한 꿈입니다. 당신이 곧 창의적이거나 독특한 방법으로 남들과는 다른 특별한 재물을 얻게 될 것임을 암시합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나 사업에 도전해보세요. 꿈에서 흘린 피가 내 옷이나 몸에 묻는 상황도 아주 좋은 징조입니다. 해몽피가 내 옷에 묻는 것은 그 피가 상징하는 재물이 온전히 나의 소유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피 묻은 옷을 그대로 간직했다면 그 재물복이 오랫동안 지속될 것을 예고합니다. 묻은 피를 보고 당황하지 않고 이걸 간직해야지라는 생각을 했다면 최고의 길몽인 거죠. 자, 이제 세 번째 파트입니다. 우리는 피를 흘리는 꿈을 꿀 때 누가 피를 흘리는지에 따라 꿈의 해몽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가장 흔하면서도 가장 드라마틱한 길몽은 바로 내 몸에서 피가 쏟아져 나오는 꿈입니다. 이 꿈을 꾸고 난 뒤에 통증이나 고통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다면 이는 최고의 축복입니다. 해몽 내 몸에서 피, 즉 생명력이자 재물이 밖으로 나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내 안에 오래된 흉이나 근심이 피와 함께 깨끗하게 씻겨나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고통 없이 피를 흘리는 것은 어떤 노력이나 고통 없이도 큰 횡재를 맞이하게 될 징조입니다. 특히 흘린 피의 양이 많을수록 횡재의 크기도 커집니다. 하지만 만약 피를 흘리면서 내가 죽을 것 같다는 극심한 고통이나 공포를 느꼈다면 이는 현실에서 재물이나 명예를 얻기 전에 큰 시련을 겪어야 한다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곧 다가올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강한 정신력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내가 아닌 다른 사람 또는 낯선 대상이 피를 흘리는 것을 목격하는 꿈입니다. 이 꿈은 당신이 간접적으로 큰 이득을 얻게 될 것을 암시하는 아주 영리한 길몽입니다. 해몽 피를 흘리는 그 사람이 만약 당신의 경쟁자 혹은 방해꾼이었다면 그가 피를 흘리며 스스로 무너지는 것을 목격하는 것이기 때문에 당신의 방해 요소가 사라지고 그 자리에 있던 이득이나 재물이 당신에게 넘어올 것을 예고합니다. 만약 짐승이나 동물이 피를 흘리는 것을 봤다면 당신이 곧 사업이나 투자에서 강력한 경쟁자를 이기고 독점적인 이득을 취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운을 방해하던 외부 요소가 사라지는 꿈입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남이 흘린 피를 막거나 뒤집어 쓰는 꿈입니다. 이 꿈은 피 흘리는 꿈 해몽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횡재운을 상징합니다. 해몽 남이 흘린 피는 곧 남의 재물을 의미합니다. 내가 그 재물을 뒤집어 쓴다는 것은 타인의 노력이나 실패로 인해 발생한 막대한 이득이 나에게 굴러 들어온다는 의미입니다. 복권 당첨이나 예상치 못한 상속 혹은 대형 프로젝트의 이권을 쉽게 얻게 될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대길몽입니다. 자, 이제 피 흘리는 꿈에 대한 모든 분석이 끝났습니다. 꿈에서 피를 본 당신은 이제 불안 대신 확신을 가지셔야 합니다. 피는 곧 재물운이 폭발적으로 상승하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이니까요. 하지만 꿈이 알려준 이 귀한 횡재운도 준비된 사람에게만 온전히 정착한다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 길몽을 현실의 대운으로 만드는 행동 강령 세 가지를 꼭 실천해보세요. 첫째, 묻어온 피를 닦아내지 마세요. 꿈에서 피를 보고 당황하셨겠지만 현실에서는 들어오는 재물을 튕겨내지 마세요. 낯선 제안, 예상치 못한 투자 기회, 혹은 평소 꺼려했던 새로운 일이라도 열린 마음으로 기회를 받아들이세요. 피 묻은 옷을 그대로 간직했던 꿈처럼 들어오는 복을 온전히 나의 것으로 만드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둘째, 피 흘린 부위에 투자하세요. 만약 손가락에서 피가 난 꿈을 꾸셨다면 이는 당신의 재능에 투자하라는 신호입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당신의 전문 분야를 확장하세요. 발에서 피가 났다면 당신의 영업이나 사업 기반을 단단히 다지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꿈의 위치가 알려주는 곳에 에너지를 쏟으세요. 셋째, 주변에 피 흘리는 상황에 주목하세요. 남이 피 흘리는 꿈은 곧 경쟁자가 사라진다는 의미였죠. 현실에서도 주변의 상황 변화, 경쟁사의 실패, 혹은 갑작스러운 이직 소식 같은 피 흘리는 상황에 주목하세요. 그 기회가 바로 당신에게 넘어올 막대한 이권일 수 있습니다. 눈치 빠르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피 흘리는 꿈 해몽을 통해 당신의 마음속 불안은 사라지고 당신의 삶에 넘쳐흐르는 재물복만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꿈에서도 Dream Collector가 여러분의 든든한 안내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